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자, 오늘은 이번 학년도 마지막 요가 수련 시간입니다. 오늘은 좀 날도 굉장히 춥기도 하고 좀 편안하게 누워서 깊이 이완하는 수련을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이 하나 있는데요. 조금 무릎 담요보다 약간 더 큰 담요라도 괜찮고 아니면 요 정도의 쿠션 정도도 괜찮고요. 자, 그래서 지금 준비물을 좀 준비해 주시겠어요? 예전처럼 수건을 두 개 가져와서 사용하셔도 돼요. 선생님은 강의로 쓰는 담요인데요. 담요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자, 잠시 클릭하셔가지고 가셔서 담요를 준비해 봅니다. 자, 준비가 되셨다면 내 등보다 약간 더 크게, 내 몸집, 내 옆에 몸집보다 약간 더 크게 해서 이렇게 돌돌돌 말아주세요. 선생님은 요 정도 두께로 만들었는데 요거보다 조금 더 얄팍하게 만드셔도 괜찮습니다. 자, 선생님 요가원에서 주로 쓰는 쿠션인데요. 요 정도 두께의 쿠션도 괜찮고요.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등, 허리, 골반, 허벅지에 대고 잠시 이완할게요. 주변을 조금 따뜻하게 하셔서 이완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등 뒤에, 자, 브래지어 매듭줌이지요. 거기다가 이 아이를 두고 이완해 보겠습니다. 자, 팔은 만세를 합니다. 자, 어깨에 힘을 빼시고 턱을 당겨주세요. 어깨가 너무 긴장되거나 턱이 들리거나 하면 담요를 약간 낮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눈은 떠거나 감으셔도 되고요. 자, 구부정한 등이 쭉 펴지고 가슴이 열리는 걸 느껴봅니다. 어깨에 힘을 빼고 숨을 내쉴 때마다 어깨와 온몸에 힘을 빼시면서 내 몸으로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걸 잠시 느껴보세요. 모양을 이렇게 하고 있으면 가슴이 쭉 열리고 그리고 명치끝이 부드럽게 펴지고 가슴과 배를 가르는 횡격막이 깊이 이완되어서 심적으로 마음이 이완됩니다. 자, 두 번째 지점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다리는 구부려 세워주시고, 자, 담요를 잡고 엉덩이를 약간 들면서 담요를 내려줍니다. 자, 허리 부위에 담요를 두시고 이때 엉덩이가 바닥에 살 닿도록 하시고 다리를 펴줍니다. 팔은 편안하게 내려서 자, 목과 등, 자, 등 부위가 좀 편안해진 걸 느껴보시고 모든 자극이 허리로 몰려온 걸 느껴봅니다. 자, 이때 허리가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요. 아주 불편하지 않다면 아, 이 허리에 어떤 자극이 있나 가만히 관찰해 보시고, 아, 나는 이 자극을 너무 견디기 힘이 들어요 하면 쿠션을 약간 위로 올리거나 엉덩이 아래쪽으로 내려주셔도 됩니다. 허리에 힘을 빼고 들숨 날숨 자신의 호흡을 관찰해 봅니다. 몸에 어떤 느낌이 있는지 가만히 느껴보면서 내 몸으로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걸 느껴보세요. 자, 이제 세 번째 위치로 이동합니다. 다리를 구부려 세워주시고 담요를 잡고 엉덩이 들어서 엉덩이 가장 넓은 부위에 이 아이를 둡니다. 그리고 다리를 펴서 자, 등과 허리의 자극이 살 사라지는 걸 느껴봅니다.
골반이 들어 올려졌고요. 자, 들어 올려진 골반의 느낌을 가만히 관찰하고 골반이 올라가면 목 뒤와 어깨는 자연스럽게 더 이완됩니다. 이때도 골반의 힘을 빼고 자, 이제 마지막 지점. 자, 담요를 잡아서 엉덩이를 들고 자, 쿠션을 좀 더 내려서 허벅지 뒤로 내리겠습니다. 자, 엉덩이와 허리가 편안해진 걸 느껴보고 자, 몸 전체로 편안한 느낌을 느껴봅니다. 자, 이제 다리 구부려서 담요 전체를 빼내어 보고 완전한 송장 자세로 쉬어줍니다. 몸 전체로 어떤 느낌이 있는지 가만히 관찰해보고 오른손을 배 위에 편안히 올려놓고 왼손은 가슴 위에 편히 올려봅니다. 이때 팔꿈치가 바닥에 닿아서 자, 어깨가 편안하게 두시고 손만 슬쩍 올려서 숨 쉴 때 어느 부위가 움직이는지 가만히 관찰합니다.
자, 가슴과 배가 함께 움직이는지, 배만 움직이는지, 가슴이 더 많이 움직이는지 자신의 호흡 패턴을 가만히 관찰해 봅니다. 자, 이제 손을 살 내려놓고 의식을 배에 두고 들숨 날숨 호흡을 잠시 관찰합니다. 자, 가만히 누워서 선생님의 목소리에 따라 이완해 봅니다. 자, 나의 의식이 이마로 갑니다. 이마에 힘이 빠지고 자, 양눈도 뇌 안으로 푹 꺼지듯 힘이 빠집니다. 양볼에도 힘이 빠집니다. 아래턱 아래로 툭 떨어뜨려 줍니다. 양어깨에 힘이 빠집니다. 양 팔꿈치, 손목, 손등, 손바닥. 자, 열 손가락 마디마디 힘이 살 빠집니다. 자, 나의 의식은 가슴 정중앙으로 갑니다. 가슴 부위에 힘이 빠지고 배꼽 주위에 힘이 살 빠집니다. 골반에 힘이 빠집니다.
양 허벅지에도 힘이 빠지고 양무릎, 종아리, 발목, 뒤꿈치와 발바닥, 발등, 10개 발가락 전체 힘이 빠집니다. 머리에서 발끝까지 나는 아주 편안합니다. 나는 아주 편안합니다. 의식을 배로 가져갑니다. 호흡에 따라 배가 부드럽게 움직이는 걸 느껴봅니다. 의식은 계속 배에 두셔서 숨을 마실 때 배가 부풀고 내쉴 때 배가 꺼지는 걸 알아차립니다.
자, 숨을 마시며 지금부터 나는, 숨을 내쉬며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진다. 숨을 마시며 지금부터 나는, 내쉬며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진다. 숨을 마시면서 지금부터 나는, 내쉬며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진다 라고 자신의 호흡에 맞추어서 소망을 담은 호흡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양손을 천천히 배꼽 위에 두시고 깍지를 끼워서 팔을 머리 위쪽으로 쭉 펴 올려보세요. 자, 한 번 더 누운 채로 배꼽 위에 깍지를 끼고 자, 숨을 마시면서 팔을 들고 내쉬며 위로 쭉 미시고 발끝은 몸쪽으로 바짝 당기고 뒤꿈치 멀리 밀어보세요. 예. 자, 천천히 눈을 뜨고 자, 몸을 옆으로 살 굴리면서 바닥을 짚고 일어나 앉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누워서 이완하면서 하는 여러 가지 행법들을 함께 해보았습니다. 자, 긴 겨울방학 잘 지내시고 자, 1년 동안 함께 요가 수련하신다고 자, 수고 많았습니다. 자, 방학 동안 잘 지내고 행복한 한 해 맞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